Your very own autopilot ship, where you
됐다. 이제 알겠다.
띠리리링 한번 해야 돼.
착륙. 오, 오, 번개, 번개.
뭐야 뭐야 뭐야. 벌써부터 찌직거려. 내려오다가 번개 맞았어.
어이씨.
<laughs> 안 돼!
나 벌개.
안 돼!
어떡하지? 이거 뭐지?
괴물이랑 안 싸우면 돼.
어, 밝다, 여기. 어, 뭐야?
일단 스팀이, 아, 이거 안 되겠다.
어, 스팀인가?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이거 안 되겠다. 어? 저거 뭐지?
어,
서 있었어, 뭐가.
생물체다.
서 있었어. 봤어, 아빠도?
어, 뭔가 있었어.
서 있었어.
잠깐만.
키 큰 놈이, 털이 북실북실한 키 큰 놈이 서 있었다니까요. 거길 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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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거기 가게?
사플 하나 살짝 보고 올게. 내가 정체를 밝히고 올게.
아니, 그건 좀 위험해 보이는데. 오른쪽으로 갔는데 거기서.
없다, 없다.
안 돼.
어, 야, 어, 너, 어, 너, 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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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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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아빠 뒤에 쫓아온다. 아빠 뒤에 쫓아온다. 내가 문 닫을게.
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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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삽.
내가 문 닫을게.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오, 오. 됐다. 뭐, 누구였어?
몰라. 키 큰 놈, 설인 같은 놈. 아, 스캔할걸. 아, 스캔을 했었어야 되는데.
아, 스캔.
아, 이제 와서. 어, 여기 뭐 있어 보인다. 여기 뭐 있어 보인다. 뭔가 있겠다, 여기.
아, 있다, 있다. 어, 한 박스.
있다, 있다. 이거 뭐야?
또 한 박스.
50원. 어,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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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나 무슨 샘플 같은 거 주웠어.
나 소주, 또 소주 한 박스.
나이스. 대박이다.
어, 가면서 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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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 조심.
이번 판 대박이다.
번개 조심. 소주는 괜찮을려나, 번개?
둘이 서로 좀 떨어져서 가자. 어? 저거 있는데?
됐다.
벌? 벌 있다.
아이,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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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벌, 버려, 벌, 벌. 어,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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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꺼졌어, 여기.
아니, 저거 뭐가 불 꺼져? 왜 자꾸 불을 꺼?
누가 껐지? 내가 끈 거 아니에요.
아, 왜 자꾸 꺼 이거? <laughs> 우와!
가면서, 열쇠?
우리 토탈 104달러.
열쇠도 집어넣자.
열쇠? 열쇠는 갖고 가서 따야 되는데? 일단 넣지 말아봐. 그 다음에 그거 주워오자.
어. 뭐, 아까 그거?
벌.
자, 아, 벌?
여기 바로 뒤에 벌집 있었어.
벌집? 벌집 어디 있어, 너?
자.
벌집 있어. 잠깐만. 벌 없다, 벌 없다. 내가,
벌 있는 거야. 그게 벌이야. 뛰어! 반대로 뛰어! 내가 가서 줄게. 됐다. 아!
됐나?
아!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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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아! 문 닫을 준비! 문 닫아!
뭐야, 아빠 들어와, 빨리 들어와! 들어와!
아, 야. 문을 왜 닫았니?
벌 들어오니까.
아, 괜찮아. 너라도 살아 돌아가. 아,
엄마야, 왜 바로 앞에 있다. 오씨.
벌 가고 나면 시체 주워서 가, 그냥.
그니까.
아직 멀었어, 멀었어. 됐다, 갔다.
갔다. 손전등 주웠다. 손전등밖에 없었지.
어,
아, 키랑. 됐다, 됐다.
어.
아빠가 흘린 거 두 개 주웠어.
됐다, 됐다. 빨리, 빨리, 빨리 가. <laughs>
출항!
문도 안 닫고.
희생. <laughs> 문 닫고.
아, 나는 그렇게 또 사라졌던 것이었다.
또 죽었어.
아,
<laughs> 그래도 많이 주웠어.
엄청 많이 죽었다.
와, 228.
이!
228달러치나 주웠어.
어, 다 돼가나, 목표 달성?
이거 팔면은 목표지.
어,
100%에 팔면.
아,
얼마인지 한번 볼까? 지금? 지금 53% 매매.
이 새끼들 너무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53%면 반값인데.
아, 잠깐만.
아직 그 반.
번개 안 치는 대로 가자. 어? 아, 번개 그쳤다. 날씨 좋아졌다.
아, 오, 날씨 맑음.
좋았어. 가보자. 어? 벌이다.
어, 또 벌이야?
저 위에 벌 있다. 아, 일단 냅둬.
어글 끌까?
저거 냅뒀다.
나중에 갈 때, 마지막에.
그러니까 갈 때 마지막에.
어, 나 여기 도착했다.
몇 시야 지금?
3시네? 뭐 하나 빨리 쭈가지고 빨리 갈까, 그냥?
그럼 여기 벌집이나 주워가지고 가자.
벌집?
뭐야, 여기 들어갔구나 안에. 그거 뭐 주워올 거 있으면은 주워와봐. 나 이거 아빠 봐야 되겠다.
여기 있다. 됐다.
내가 이걸로 볼게.
나가면 돼. 그냥 나 나갈래. 어, 이게, 거울이다. 됐다. 가자. 간다. 됐다. 간다. 와, 바깥 했어. 바깥 했어.
오, 아빠 와, 이렇게 보인다.
어디로? 왼쪽, 오른쪽.
그거는 모르겠는데?
5시.
건물 안에 들어가면 이걸로 길 설명해 줄 수 있겠는데?
아,
오, 씨, 큰 거 들고 왔네.
됐다. 아, 두 개, 두 개, 두 개. 손거울.
와, 토탈 254원.
오, 살았다, 살았다.
이번엔 살았다, 이거.
가자.
자, 벌집만 하나 들고 냉큼 튀자.
벌집? 어, 여기, 여기, 여기. 어, 그걸 잠깐만.
어글 끌어봐, 어글 끌어봐.
어,
죽으면 안 돼.
안 온다, 벌. 어, 안 온다.
밤엔 안 오나? 간다, 간다, 간다.
어, 너,
어씨, 나한테 온다. 아! 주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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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워. 주워, 주워.
아!
아!
아! 아!
튀어!
오, 전기를 쏜다?
그걸 못 주우면 어떡해. 아!
다시, 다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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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
간다!
어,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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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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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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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
우주선 어디? 나 물. 물에 빠졌어. 물이야. 아이고. 물.
아니,
꼬로.
어떻게 올라와봐!
산소가 매우 부족합니다. 여.
아, 아니, 물에 빠져. 뭐 물에 빠져. 진짜 별 방법으로 다 죽네, 그냥.
가져왔어, 벌집? 오, 아이.
벌집 여기. 와, 벌집 124원이나 해. 미쳤다, 와.
아이씨, 물에, 아, 나 수영 잘하는데.
집에 가자. 이거 스포 가자. 77%. 77%에 매매한다. 와, 미쳤다, 미쳤어. 종 치지 마. 그것도 끌려만 나.
다 갖고 왔어? 벌써?
와, 다 했어, 다 했어. 이제 벨 치면은,
아저씨,
아, 계산 중인가 봐, 계산 중인가 봐.
계산이 느리구만.
슈.
깜짝이야.
가져갔다.
왔다.
오, 338.
338원.
와, 이야, 할당량 채웠다.
한참 오버했네?
출항. 오, 오. 이번에 이제 할당량 246원 채워야 된다.
200. 그럼 우리 기존에 벌어놓은 걸로 다 채울 수 있는 거 아이가?
이제부터 채워야 된다고, 그만큼.
소주 한 박스 먹고 팔아오자 우리.
안 돼, 바로 팔러 가면 안 돼. 모았다 한 번에 팔아야 돼. 앞으로 쭉 가. 아까 떨어진 데서 일자로 쭉. 뭐야, 나 왜 죽었어?
물, 산소. 와, 뭐야 이거.
나 죽었어!
이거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나 죽었어! 아빠도 죽으면은
우리 다 잃어버리나 이거? 이상한 소리 나.
점프하지 말.
바다 괴물에 잡아먹혔나봐.
<laughs> 안 돼! <laughs> 안 돼! 우리가 모아놓은 거 다 없어지는 거 아니야, 이러면?
아직 하루 남았나?
아! 모든 폐철물 분실.
어? 그럼 하루 만에 246원 모을 수 있나 우리가?
211원. 못 모으지.
망했네 그러면?
네, 절대 전멸하면 안 되네.
그러네.
원래 같으면 한 명은 우주선에 남아있고 남은 사람 다 죽더라도 그냥 출발시키면 되는 건데 두 명 다 나갔다가 둘 다 죽으니까 이게 그냥 망해버리네.
남아 있어야 된다, 그지? 그렇구나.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소리, 소리, 소리.
여기 앞으로 뭐가 지나갔다.
숨는다, 쟤.
눈 마주치지 마! 눈 마주치지 마! 걔 눈 마주치면 안 된다 그랬어. 뭐 먹고 나가야 되는데?
안 돼!
아, 눈 마주치지 말라니까!
야! 이거 왜 길이었어, 거기?
망했다, 이건. 이건 그냥 망했다.
막힌 길이야.
이거 봐봐.
시체가 있어?
이게 모니터링을 할 수 있어, 아빠. 아빠가 보고 있는 방향이 어딘지를 알 수 있고, 맵이 이렇게 다 보여.
아, 방향.
그러니까 지시를 할 수가 있는 거야.
방향 알려줘도 이래도 되네.
저거 봐. 빨간 색깔 점으로 적들도 보인다, 어디 있는지. 아, 이걸로 알려줘야 되네.
네가 남아있어라. 내가 갔다 올게. 그게 남는 거겠다.
오, 그 안에 뭐가 있다. 우와, 우와. 오, 글로 쭉 가다가 왼쪽에 문 하나 있거든? 문이 있어, 왼쪽에. 왼쪽. 지나갔다, 지금 스탑! 거기.
아, 여기.
문으로 들어가 봐. 거기 뭐 없어? 뭐 초록 색깔 있는데 뭐가?
여기 있다, 여기. 됐다. 뭐야, 이거.
주웠어? 양손으로 드는 건가 보네.
계기판.
손에 집어 넣었어? 아, 그러면 저쪽으로. 자.
저쪽.
글로 쭉 가봐. 거기도 하나 있어.
여기, 야, 금맥기 배관. 금 뜯어가자, 금.
아이, 그땅, 그거 말고 왼쪽에, 거기 왼쪽에도 뭐 하나 있어.
이상한 소리 난다.
오른쪽에, 오른쪽, 오른쪽. 글로 쭉. 거기 뭐 있어.
이거다. 뭐 뽑았다.
오케이, 가져와.
일단 가, 워닝!
뭐야?
뭐야,
아, 방사능 노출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빠?
나, 방 알려줘, 방.
글로 쭉 가, 글로 쭉 가. 쭉 가다가 외길이야, 그냥. 외길이야, 쭉 가.
외길.
쭉 가다가 오른쪽, 이제 오른쪽, 우회전, 우회전.
됐다, 됐다.
글로 해서 나와, 오른쪽 문으로. 오른쪽에 문.
방사능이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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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염, 오염, 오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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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빠, 거기서 밑으로 뛰어내리지 말고 버리고 도로 가. 내가 들고 갈게.
아, 여기다가?
주워온 거 다 여기다가 버려, 그래. 손전등은 버리지 말고.
됐다.
<laughs> 손전등은 가져가.
됐다. 갈게. 어둡다, 어두워졌다. 전력을 빼버렸나봐. 어두워졌어.
아, 그런가? 거기 가다가 글로 가봐.
여기서? 직진?
거기 가서 우회전.
들어가? 우회전.
글로 쭉 가면 문이 있어 혹시?
문?
거기 문이야?
더?
아니면 막힌? 아, 들어가지네 그냥.
그 문 없이 그냥 통과.
거기 오른쪽에 보면은 G3이라고 돼 있는데 거기 뭐가 있나?
오른쪽에?
오른쪽, 살짝 오른쪽으로 가봐. 거기 뭐 다 잠긴 문 있어?
아, 이건가? 아니, 이거 환풍기.
잠긴 문 있어?
환기구.
아, 아빠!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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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왼쪽! 아니, 들어가면 안 돼! 거기로 들어가면 안 돼! 오른쪽! 괴물 왔어. 왼쪽. 아, 거기 괴물 있다! 어? 지나쳤네?
살려줘. 무서워.
아니, 아빠! 왼쪽!
문.
들어가. 괴물이 왔다 갔어.
나 키.
아, 그거 못 여는구나. 그러면 그냥, 아니야, 쓰지마!
사용하기.
쓰지마! 사용하지마! 거기 이미 연방이야. 안 썼지, 키. 쭉 가봐, 그냥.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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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아, 괴물 들어갔다, 방 안으로. 도로 나갔다.
온다, 온다.
아니야, 안 와, 안 와, 아니야. 내가 보고 있어, 레이더로. 후레쉬 끄고 거기 딱 있어봐. 그 방 안 깊숙이 좀 들어가봐. 괴물 지나갔다. 괴물 지나갔어, 지금.
아, 아까 거기네, 여기.
아까 거기야.
소리나, 소리나, 소리. 문 닫아버려.
아니, 괴물 지나갔어, 괴물 지나갔어. 지금 괴물 없어. 문.
왼쪽, 여기. 여기 나갈까?
글로 나가. 우회전. 외길. 좀 천천히 가봐, 뛰지 말고. 괴물 만났을 때 뛰어. 스태미나 다 쓰지 말고. 그냥 직진 외길이야.
여기 나왔나봐.
괴물 간다, 간다, 간다. 뒤돌아, 뒤돌아. 아, 아니야, 스탑. 글로 가봐. 쭉. 쭉 가서 우회전 해야 돼. 괴물 온다.
온다, 온다.
괴물 간다. 괴물 간다. 에!
달려! 우회전! 걸로 나가서 우회전! 우회전! 바로 또 우회전! 문이야, 거기가! 문이야! 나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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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laughs> 그냥 가자, 그냥 가자.
어야, 니가 가. 다음부터.
니가 가. 어! 왼쪽! 왼쪽! 거기 뭐 있다. 글로 쭉 가봐. 저 주황 색깔은 뭐지? 살짝 오른쪽. 거기, 거기. 살짝 왼쪽. 왼쪽. 거기, 딱 거기. 거기 뭐 있는데?
기둥 뽑아가지고 가?
아, 집에 가, 집에 가. 이제 집에 와.
오이.
사다리 있었어요? 아, 그 주황 색깔이 사다리인가?
사다리가 있었다고? 지금 몇 시지? 6시?
안 돼, 안 돼, 안 돼. 이제 어디 가면 안 돼. 퇴근하자.
됐다. 이제 오늘 이제 하루 벌어가지고 내일 무조건 팔아야 되잖아?
어? 방금 뭐 떴는데? 저 밑에 뭐, 아, 키. 키 뜬다.
여기 방문, 뭔 소리야?
나 문 열었어. 여기 내려와봐. 뭐 와? 와?
소리 난다. 저기 뭐가 있나봐, 저기. 문 열면 안 되겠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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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
오, 아빠 뭐 지나간다.
야, 야, 야!
어! 뭐야 저거? 어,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오, 오,
왜 거기 와리가리를 쳐 자꾸 올라와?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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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나는 게.
오! 오! 나 한 대 맞았다. 탈출하기 직전에.
어디, 어디. 오!
아, 죽겠네.
아,
아.
어이씨, 안전하지가 않아.
아.
큰일 났다.
망했다, 이거.
오늘 벌어서 팔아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다. 그니까. 130달러 채워야 되잖아. 벌집을 하나 주워와야 되나, 그러면? 아, 129달러.
그러게, 차를,
잠깐만. 키 팔면
되겠다.
135.
됐다.
5달러 초과.
됐다.
<laughs> 됐다, 됐다.
<laughs>
오라이. 프로로 쳐주는 순간이동기 살 수 있거든?
그 벨 눌렀어. 벨 다다닥 누르니까 빨리 사가던데? 조용하잖아? 가가지고.
그만해. 안 돼. 그러다 제가 못 받으면 어떡하려 그래. 갔다, 갔다, 갔다.
뭐야, 왜 봐. 금방 나오잖아.
정산해줘. 여기 있어.
아, 233원. 뭐야?
어?
왜 233원이야?
왜 이렇게 많이 줬어?
아니, 300 얼마 아닌가?
아니, 130원.
아, 130원이야?
어.
근데 233원이나 됐어?
135원 겨우 맞췄는데. 뭐야, 보너스야?
뭐야?
보너스 주셨나?
아, 내가 다다닥 눌러가지고, 제 정신이 약간 살짝 어떻게 됐나봐.
Thank you! Nice. 뭐야, 이거. 사탕. 사탕 주웠다.
뭐야? <laughs> 반은 먹고 반은 팔자.
여기는 막혀. 됐다. 난 이제 갈게. 나 이제 손 다 찼거든. 왼쪽으로 쭉 돌아봐. 180. 어, 괴물 온다. 괴물 온다. 갔다, 갔다.
삽. 싸워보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갔어. 괴물 갔어. 자, 왼쪽으로. 그 문으로 나가서 왼쪽. 또 왼쪽.
없다.
열려있어?
없어.
닫혀.
여기 없어.
어? 뭐야?
그 방, 그 안에가 엄청 많은데 뭐가?
벽이야, 벽. 아, 그래?
그러면은 돌아와.
저 방으로 가는 길이, 아까 저기, 여기서, 여기로 가서.
아, 글로 건너가가지고 가야 되나 보다. 아, 아깝다. 그러면은 오른쪽, 글로 가봐. 거기 가서 방 들어가서 오른쪽. 글로 쭉 가면 우회전 하면은 또 문 있거든?
음.
그 안쪽에 아이템 있어.
있다, 있다.
아이템 있어. 아, 이거 레이더 무조건 보고 해줘야 된다, 이거. 그거 걷다 내려놓고, 자, 걷다 내려놔.
아니, 저 문 앞에, 여기다가.
아, 걷다 내려놔. 내려놓고 오른쪽 90도. 쭉 가봐. 아빠 뒤에 괴물 온다, 조심해. 괴물이 문 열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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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삽 들고! 거기 괴물 있었어. 아까 봤던 거. 거기.
어,
갔어, 근데. 갔어. 갔어. 자, 거기 아이템 있어. 자, 서봐. 오른쪽으로. 오른쪽. 조금 더 오른쪽. 거기 글로 가봐. 아이템 있어, 거기. 그거 넘어가봐. 왼쪽으로 해서.
뭐야, 안 집어지는데?
거기 말고 왼쪽 90도. 거기 아이템 있어.
아, 있다, 밑에. 됐다.
그 다음에 삽 들어. 삽 들어. 이제 돌아가. 우리 들어왔던 문으로 나갈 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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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만, 그만, 그만. 우리 들어왔던 문으로. 거기.
아, 여기 또 있다.
거기 아빠가 버려놓은 거야, 그거.
아,
근데 그 밖에 괴물 있어. 그 문 밖에 괴물 있어.
안 보인다. 없다.
2층인가, 저거? 또 한 마리 또 온다. 지금 있는 방으로 들어갔다. 아빠 뒤돌아! 뒤돌아! 공격!
아!
죽었어?
어, 안 싸워져.
아. 와, 뭐야 저거? 그냥 한 방이야?
물고 간다, 네. 물고 간다, 물고 간다.
오우씨. 오, 뭐야, 저 큰 건 뭐야?
어, 시체 들고 갔어.
저 큰 동그라미는? <gasps> 여기 엄청 넓다, 안에. 와.
들고 갔어. 시체.
와, 엄청 넓어. 갖다 버렸다.
버렸다.
뭐야.
그 문 앞에 있는 것만 들고.
7시인데? 이거 위험한데?
히, 벌써 7시야? 그럼 탈출.
문 앞에 있는 거 하나만 냉큼 먹고 호다닥 올 수 있으려나?
빨리 그 앞에 있는 거 하나만 먹고, 아, 거기 하나 있어.
여기 하나 있고. 아니야, 아니야, 여기도 있잖아, 여기도 있잖아, 여기도 있잖아. 아! No! No!
벽 박아, 벽 박아, 벽 박아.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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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아! 아! 이게 뭐야? 안 보여.
내 화면을 봐, 내 화면을 봐.
어?
됐다. 내 화면을 봐. 뒤에 있었는데, 뒤에, 저기.
아.
아, 죽었다.
안 돼! 망했어!
<laughs> 옆에서 다른 동료가 때려줘야 되나?
그런가 본데? 와, 이거 3명은 있어야 되겠는데?
이야, 아직 이틀 남아있나? 이틀 남아있네?
이틀 남았어, 이틀.
이틀 남았으면 가능하긴 할 수도 있겠다, 이거.
그리고 이렇게 혼자 남으면 회수하러 가면 안 되겠다.
위험하다.
아니면은 그 입구에다 던져놓지 말고 건물 나와서 던져놔.
밖에, 아까, 뭐, 그러니까. 차라리.
이번엔 제가 가볼까요? 없어졌네.
아, 이거 코앞에 있네, 벌집이?
나 갔다 올게요. 뭐야 저건?
코앞에 하나 있어.
그냥 벌집만 2개 하고 튈까?
저거 들고 튈까? 그러면 이게 얼마고?
벌집만 2개 하고 튀자 그럼. 그거 가까운 거 하지 말고 이거 멀리 있는 거부터. 잠깐만, 벌집을 들고 오면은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가서 점프해서 들어가야 돼.
그래서 어디 있노, 벌집?
뭐야? 뭐야? 벌써 쏘요 왜? 아, 뭐야 이거? 아! 아니, 아, 이거 개억까다. 그냥 우주선 바로 옆에 있는 벌집 때문에 당해.
아, 아, 아,
아, 아빠 들었어 그걸?
어. 뭐야, 떨어진 게 뭐야, 이거? 아, 나야?
어. 같이 5달러. 아빠 시체 5달러.
아이. 아, 또 죽었어.
얘는 인포가 뜨지도 않아.
아, 씨. 1일 남았어.
오늘 하루 만에
하루 만에 벌 수는 있겠다. 야, 빡시게 해야 되겠는데?
첫날은 둘 다 죽고 둘째 날은 40원밖에 못 먹었어.
이러면 사업 망하지. 안 되지. 이 해고 당해도 싸다야. 아,
186원어치 먹어야 되는데.
벌집 두 개면 된다. 가능하다.
벌집은 근데 2개 하기가 힘들잖아.
좀 위험하다. 좀 위험하기는.
벌집 2개 해도 안 돼.
벌집은.
그리고 벌집 120 얼마라니까.
아니야, 가능해. 한번 해보자.
와, 안개 너무 심한 거 아니야? 한치 앞이 안 보이는데?
와.
뭐야 이거.
<gasps> 너무 안 보인다.
야, 이건 안 되겠는데? 이건 좀.
잘못 왔다, 이거 우리.
야, 씨, 큰일 났다. 포기는 가면 안 되겠다.
이야.
와!
와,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한치 앞이 안 보여.
망했는데?
아, 다시 하자 그냥. <laughs> 에이, 조졌네 이거.
너무 안 보여.
<laughs>
꽁 쉬는 날이야, 오늘. 어차피 뭐, 노가다가 그렇지, 뭐.
다시 해, 다시 해.
비 오면 꽁 쉬고, 쉬어야 되고.
다시 해, 다시 해. 아이씨, 다시. 어? 달 선택하기 전으로 돌아왔다. 다른 달 가면 돼.
어?
의도치 않게 save load 신공.
어. 빡!
이 별에서 180원어치 채우면 돼.
200원?
180원.
거기서 조금 나가봐. 스톱! 오른쪽. 쭉 나가봐. 계속 쭉 가봐봐. 그게 뭐 빨간 거 뭐가 있는데? 지금 뭐지?
그 괴물이야 빨가면.
아니, 빨간 방이 있는데 뭐지?
빨간 방? 빠바바.
스톱, 스톱, 스톱. 그 빨간 방인데 그 뭐지? 빨간 사각.
막혔는데? 그냥 막혔어.
그래?
아예 막혀서 못 가.
못 가?
아니다. 안개다. 안개가 있는데?
이 빨간 사각 이게 뭐지?
너무 스팀이 뿜어져 나오고 있어가지고 여기는
보스인가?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시커매 아예 안 보여.
뒤로 돌아.
여기는 아까 빨갛게 된 그런 모양의 방이 여기는 연두색으로 돼 있거든. 거기서 오른쪽 편에 있거든. 오른쪽 편에. 오른쪽 편에.
여기 뭐 슬라임 같은 게 있어.
그 빨간 점 두 개가 있어, 거기 지금.
그러니까.
커다란. 뭔가 밝혔다.
스캔했다. 뭐 있어. 저 위에도 뭐가 있다.
거기에 무슨 연두색으로 된 그게 있는데. 방 같은 무슨 시설이 있는데,
근데 거기 뭐가 있는데 저 위에 뭐가 있어갖고.
Warning, warning.
워닝? 나 나갈게.
Midnight, 아, quickly, please return,
아, 빨리 돌아오래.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쭉 직진, 계속 직진.
알아, 알아, 알아.
빨간 거 하나 더 다가온다. 됐다, 지났다, 지났다.
어? 안 돼!
왼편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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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가지마!
됐다, 됐다, 됐다.
가지마!
온다, 온다, 온다.
문 닫아! 닫았다. 뭐 있었어?
두 마리.
출발!
왕왕, 왕왕 거린다.
출발, 출발, 출발! 아, 뭐가 붙었다. 오, 세 마리.
아, 살긴 했는데.
이게 밤이 깊어질수록 뭔가,
위험해지네. 아, 01, 마지막 날이다.
마지막 날이었어, 우리? 아, 맞다. 뭐 팔아도 뭐.
팔아봐야 어차피 안 되나, 돈이?
이거 봐, 이거 봐. 폐철물 반환 및 회사의 판매. 회사의 폐철물을 판매할 때 절차를 정확히 따르세요. 카운터 주변을 어슬렁거리지 마세요. 회사가 문에 응답할 때까지 벨을 누르고 조용히 기다리세요.
<laughs> 그 하는 소리야, 그냥.
앞에서 어슬렁거리지 말고 벨 누르고 조용히 기다려.
하는 소리야.
응답할 때까지.
땅땅땅땅땅 누르니까 빨리 나오더라. 열받아가지고. 일단 팔어? 어쨌든?
팔아봐야지. 일하기 너무 빡세다고 한번 봐달라 하자.
아이씨, 너무 열악한 환경에서 이렇게 일을 시키니까. 다 가져갔나?
탕탕 비었다. 없다 이제 더.
없나? 벨을 눌러.
그게 다요.
너무 얼마 안 된다, 이거.
기절 수류탄 하나 사가지고 저기다 던지자.
<laughs>
뒤졌어.
기절 수류탄인데, 뭐.
테러하자, 테러하자 여기. 아저씨 나와보이소. 간다! Fire in the hole!
오! 오!
Wow! 와, 강력한데?
그 좋다. 기절 수류탄.
그러니까 이걸로 괴물 기절시켜놓고 삽으로 찍어가지고 잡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안 나온다.
아저씨 기절한 거 아니야? 안에서? <laughs> 기절했어.
깨우자. 깨우자.
어! 어! 그러니까 까불지 말라니까. <laughs> 왜 까불어, 까불기를.
오!
절차대로 진행.
오!
그 앞에서 까불지 말라니까. <laughs>
무서운 아저씨. 잡아먹혔어.
왜 까불어? <laughs>
오!
에휴, 내가
성깔 있네. 폭탄은 이제 내가 던진 게 아닌데.
계속 누를 때 알아봤다. 에휴, 진짜.
폭탄은 지가 던져놓고.
폭탄 때문에 화난 거 아니라 저 아저씨는 그 벨 계속 누르고 깝죽거리니까 화난 거야.
안 팔아준다. 내 하나 잡아먹은 걸로 만족하나 봐. 영업 종료했나 봐.
아이씨. 에이.
아이씨, 잡아먹혀버렸어.
괜찮아. 아빤 거기 잡아먹혔지. 나는 우주로 발사된다 이제. 하고 싶지 않아.
숨자, 여기.
그것도 같이 날라가. 나 여기 숨을래. 아!
오.
에! 안에 있는 거 다 같이 날라가.
나는 우주에서 영원히 떠돌아다녔다고 한다.
아. 아.